이공이오 LCK 챌린저스 리그 킥오프 play-in 스테이지 last round입니다. 세 번째 세트고요.
케미시의 탈리아가 맡은 역할이 저는 또 꽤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탈리아가 어떻게 보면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데요. 사실 디테일하게 보면 스킬 활용 타이밍이 mid에서 활용되고 있는 챔피언 중에 거의 가장 중요한 pick이에요.
음.
맞아요.
그 저 대지의 파동이 판정이 엄청 절묘해서 상대 대시기를 보고 살짝 늦게 까는 게 카운터 펀치로 들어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런 걸 진짜 능숙하게 해내고 또 아군이 씨씨를 박았을 때 바로 막 지각 변동 연계 이런 것들을 해줄 수 있으면 확실히 존재감이 엄청난데, 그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보면 예상 가능한 형태로 스킬을 쓰면 다소 무기력한 모습도 나오는 pick이라서 케미씨가 맡은 역할도 이번 경기에서 꽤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오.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정글 쪽에서 주도권이 있다 보면은 탈리아가 계속 먼저 밀면서 사이드 괴롭혀줄 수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도 확실히 탈리아가 중요하긴 하고요.
음, 맞아요.
초반 유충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음, 네.
먼저 치고 있는 쪽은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안쪽
일단 드래곤 기분 좋게 먹었는데 그래서 이거 예.
오우.
점멸 뒤쪽으로 빠져줬습니다.
어, 이거?
어, 일단 점멸 두 개 뺐는데
어? 이거?
예술사의 벽
어이
어?
쓰면서 안쪽 들어갑니다.
점멸이 어!
아, 소보로가 위험하죠 이러면.
한별이 자 소보루 뒤쪽
어, 근데 핑퐁이 살짝
어 그래도 소보로
탈출이 됐어요.
됐어요.
보니가 안쪽
한번 살았어요?
됐어요.
들어가면서
근데
그리고 데이스타가
데이스타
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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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트
한 번 더 파고 들어가서
데이스타 한 명.
웨트 죽었어요?
만들어냈고,
그러면 그 다음에
자 소보루 소보루 점멸까지 마무리를 시켜줬습니다.
근데 데이스타는 한 번 더 대시.
그리고 어바웃 올라왔어요?
top 쪽에서는 한별 소보루와 함께 만나이.
일단 카밀이 죽은 게 또 어떻게 작용할지는 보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Gen.G Global Academy가 첫 드래곤 획득 타이밍이 좀 빨랐기 때문에 물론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Gen.G Global Academy는 물론 징크스의 super carry가 나오면 좋긴 하겠지만 저는 비에고가 가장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입장에서 무서운 존재인 것 같거든요.
음.
원래 질 것 같은 한타도
오 끝자락에
오.
오, 한번 타고 들어오면서 같이
안다. 야 어바웃
야.
같이 예.
무빙.
체력은 좀 갈리긴 했는데 예.
네.
어.
성장도 있습니다.
오, 그리고 또 top에서
네.
소보로 선수가 딜교환을 잘해주고 있고요.
자 들어가요. 아직 육 레벨 아니거든요. 자, 앞발길이
어이, 오이,
오, 예.
써주면서 엠비 엠비 자, 와작 와작 뻥.
오이 이거 엠비가 엠비가 엠비 barrier 있긴 한데 에, 룰루로
오,
엠비 점멸 뒤쪽
따라가면은 따라가면
잠깐만요. 아!
커리어 커리어.
아, 어우, 오.
커리어가
그리고 어바웃 mana가 없어서 궁극기를 못
네.
맞아요.
써요.
예. 조금 모자라요?
어, 근데 이거 비에고 오면은
어,
자 뒤쪽에서 또 웨트
비에고 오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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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설마,
옵니다. 웨트
비에고 오면은
설마, 설마, 설마,
옵니다.
비에고 오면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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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웨트 웨트
와, 이게 이렇게 되나요?
아,
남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징크스 룰루가 초반부에 이득을 라인전에서 많이 보긴 했는데 엔비 선수가 씨에스가 그렇게 밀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아까 공격적으로 한번 확 들어가면서 딜교환 터프하게 했었잖아요. 결국 아쉽게 죽긴 했습니다만 저는 그런 플레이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셀프로 풀었다?
네. 음.
음.
맞아요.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코르키가 징크스 대비 갖는 강점 중 하나가 강한 타이밍이 그래도 좀 빨리 온다라는 거거든요.
음. 삼위일체 타이밍에.
그렇죠.
네.
그래서 만회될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어, 전투 몇 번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비엔케이 피어엑스가 이 정도면 흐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어.
음.
Gen.G Global Academy가 오히려 좀 이득을 노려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음.
자, 매혹 맞췄어요. 데이스타.
드는데요.
공대처형 피해냈고요.
어우, 일단 잘 피했어요.
어, 예.
그 다음에
한 번 더 혼령질주 뒤쪽
잘
라칸 오고요.
빠져주고 있습니다.
피했고 그리고 또 한 번 더 살짝 예, 태클.
데이스타 살아가나요? 데이스타
오고.
오, 이러면 잘 받아쳤는데요.
살아갔고요. 정말 매혹적인
그러니까요.
드리블이 드리블이 기가 막히게 됐는데요.
데이스타.
아, 그리고 딱 타이밍 좋게 커리어 선수랑 보니 선수가 뒤에 있었다 보니까 받아낼 수도 있었고요.
어, 뒤쪽에서도 매트
오! 근데 씨씨 연계 잘 되면서
어? 어?
팬더
와우!
와!
와우!
보니를 잡아냈습니다.
한 방에
네.
네.
이득을 확 긁었는데요?
징크스 룰루가 안 죽고 계속해서 버티면서 신난다 터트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죽더라도
네.
네.
상대 궁극기 한 세 개 받아내고 막 이러면서 전멸까지 소모시키면서 죽어야 돼요.
음, 맞아요.
그래야 막 탈리아 비에고에게 어떻게 어떻게 판이 깔리면서 막 옷 갈아입고 막 이럴 것 같거든요.
음,
그리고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는요, 사방에서 덮치는 전술만 보여주면 무조건 징크스 잡을 수 있다. 이런
사방에서.
맞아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선수들이 그게 기본 옵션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 밀고 들어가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경우가 오히려 별로 없습니다. 넓게 자리 잡고 싸먹으려고 하지.
그렇죠.
예.
넓게.
조합 자체가 애초에 좀 쌈
어, 그래서 한별이 근데 좀
오!
싸먹는 조합이 어 근데
마법공학 통처 안쪽 들어가는데요.
오!
탈리아가 먼저 오긴
가가가 돌면서 한별
한별!
하는데 아, 한별
한별이!
한별
살아가네요.
한별이!
한별이
한별 한별 살아갔어요.
어!
마무리됐습니다. 전멸 뒤쪽으로 빠져주고
근데 카밀도 죽었어요.
근데 이러면은
있는 보니 이 대
카밀이 죽었고 보리도 죽었어요.
어?
이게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교환인데요. 네.
그러니까요.
오래 걸렸습니다.
오히려 싸 먹히나요 이게.
한 방에 못 녹이고 오래 걸렸어요.
야, 이게 암베사가 빠르게 안 죽은 게 너무 컸네요.
네.
그렇죠.
이러면 전령까지 젠지가 가져갑니다. 이러면
자, 킬스코어 이 대 일이고요. 전령까지 챙겨가고 있는 말씀해주신 Gen.G Global Academy였습니다.
와. 지금 채팅창에도 전황에 대한 분석이 계속 좀 예, 많이
어? 오늘 바빠요.
오우, 오우,
분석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오.
야,
<laughs>
자, 한별.
어,
대지의 파동이 살짝 늦어서 스턴 판정을 못 받은 걸로 봤거든요.
음,
예. 그래서
어,
어, 소보루.
오 잠깐만.
소보루!
어, 가나요?
뒤쪽에는 보니와 함께 있고요. 이번에는 빠져나가기 힘들어 보이죠?
이번엔 좀 쉽게? 이번엔 쉽게?
라칸도 있으니까, 라칸도 있으니까,
뒤쪽에 있었던
이번엔 라칸이 어 예, 다 왔으니까
라칸도 있으니까.
매혹의
예, 잡았어요.
예.
질주까지.
음, 사실 이런 게 되게 쉽게 나올 수 있는 조합이라서 조합 강점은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가 좀 더 좋다고 말씀드린 건데
그러니까요.
네.
그래도 다른 쪽에서 이득을 보려고
오.
어,
움직이고 있죠.
네.
위술사의 벽 치면서 그리고 전력까지 풀어냈습니다. 미드 일 차 타워는 아, 파괴가 되겠죠?
오, 근데 엠비가 빨콩 잘, 잘
박치기 꽝.
네.
맞췄어요.
아, 뭔가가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무력 행사 달성 여부에 대해서 그렇게 강조하진 않는데요. 요즘 무력 행사 가져간 팀도 많이 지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승률이 꽤 많이 내려갔어요. 그렇긴 한데 이런 조합 간의 대결에서는 특히나 칼챔이 많은 <laughs> 대결 구도에서는 예, 되게
네. 탱이 없잖아요.
음.
네.
중요하거든요.
그니까요.
예, 저렇게 쏠쏠하게 보너스도 얻고 뭐 세 번째 세 번째 단계 장화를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여전히 오공, 라칸, 아리, 카밀 이 네
그렇죠.
어, 데이스타
챔피언이 이런 게
오!
전멸까지
이런 게 좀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면서 케미씨를 케미씨를
무섭거든요. 아!
아!
잡아냅니다.
잡아냈어요. 이런 게 무서운 겁니다. 그리고 오, 오, 어,
회전격 돌려주고는 있습니다만
어?
잠깐
그리고 어
급성장 뒤쪽에 있었던 공개 처형
잠깐만요. 아니 근데 예
너무 너무 깊지 않나요?
옷을 갈아입어요.
조금 예 근데 한 번
웨트가
어?
더 한 거
그리고 데이스타
한 번 더 가요.
같은데?
한 번 더 가요.
한 번 더 해가지고
점멸이랑
데이스타까지 잡아줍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나자 한 번 더 한 거 같은데 한 번 더 했다고!
아니 그러니까요.
일 대 이 교환.
아니 이게 탈리아까지 잘 잡았는데 그러면 빠졌어야 되는데 이게 아마 보니 선수가 오는 과정에서 웨트 선수와 만난 것 같거든요.
어? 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탈리아는 정말 잘 노려줬거든요 여기서.
그렇죠. 이게 라칸이 이렇게
커리어가
네.
들어가면서 각을 완벽하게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누굴 타고 들어가도 위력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픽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아,
한 번 더?
아 이게 진짜
네.
아 이게 그러니까요.
근데 받아쳤어요. 상대가. 상대가 이미 징크스 룰루 바로 옆에 있었고 그래서
어, 그래서 아카탁 아타칸 이거 아타칸 Gen.G Global Academy 아타칸
어? 이거 먹은 것 같은데요.
어...
정글이 없어요.
아타칸 가져갑니다.
아,
와 이러면
자, 발목을 잡고 싶은데
그래도
예, 뭐라도 좀 빼자 빼자 빼자.
어 하나
일로 와.
네, 좀 빼야 돼요. 좀
이백, 이백 골드
뺐고
빼야 돼요.
내놔. 이백 골드 내놔.
하나 더.
근데 살짝
더 내놔 더 내놔
자, 한별.
살짝 깊은 것 같은데요.
더 내놔. 근데 이거 위험하지 않아요?
그런데 지가 벽으로
서보로
살짝 깊은 것 같은데요.
땡겨왔어요.
위험하지 않아요?
서보르
그래도
서보로 죽.
신난다.
데이스타가
그리고 아리
신난다. 한 번
데이스타가
아리가 그래도
더.
왔어요.
후퇴 후퇴
에, 그래 싸운 김에 싸우자.
다 죽여야 돼요. 다 죽여야 돼요.
후퇴 한 번 더.
싸운 김에 싸우자.
또 또 또
아타카 다 빼야 돼요.
어바웃 있거든요.
또 더 빼! 더 빼!
자, 엠비 신난다.
다 빼야 돼요. 다 빼야 돼요.
더 빼! 와!
앞전면 어바웃 어바웃.
아니 이거를 잠깐만요. 저거를 아슬아슬 못 잡긴 했는데
어우, 야!
네, 와.
어쨌든 뭐 아리도 잡고.
아니 그래도 다 뺐어요. 그나마 다행이에요.
네. 아, 이게 또 인게임적으로 풀어내는 데는 좀 아직까지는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용.
어 그래도
네. 용 삼 스택.
어
그러니까 이게 징크스랑 탈리아 점멸이 없는 타이밍이라서 그냥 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안 나왔거든요.
네.
어 드래곤 삼 스택은 또
어, 이거
<laughs> 어!
장기적으로 보면 또
어?
어! 설마?
어 서보르가 있거든요.
어 잠깐만.
어 설마?
저기 가면 서보르 어
오
어!
좌보르
어,
이거 진짜
아, 우스타
잠깐
설마?
우데이스타.
위치가 이게 어!
설마 다이브 갑니다.
자, 서보르
점멸 없는 차이에, 점멸 없는
와!
달다.
차이에.
이러면 잡았죠.
아,
와!
그러면 예, 이게 너무 쉬운
잡았어요.
탈리아도! 탈리아도 점멸 없어요.
전술이거든요.
회전격 띄워주면서
한 번 또. 예.
와우!
한 방에 쓸어갑니다.
야, 보여주네요.
네.
야.
아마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를 응원하는 팬분들은 오 답답해.
네.
아 그냥 박아 징크스한테 막
<laughs>
네.
예.
이런 얘기를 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쉬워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요.
네.
이게 바론까지 연결되면
그리고 일단
자, 웨트가 뒤쪽에서 아,
궁극기가 엄청 많이 빠져 있긴 하거든요.
네.
예, 비에고가 비에고가 이거저거 다 들고 있긴 해요. 그리고 살짝 안
네.
심장을 파괴를 해야 돼요.
보이게 자리 잡으면서
웨트.
근데 이게 어찌됐든
어, 예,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 매혹
어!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맞았어요.
어!
웨트로 웨트!
웨트!
걸렸어요!
점멸 뒤쪽 빠졌고요.
어!
이러면 바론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한별. 자, 이천. 자, 바론을 가져갑니다.
야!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네.
호랑이한테 날개가 달리는 느낌이라
안 그래도 라칸이 뭐 타고 들어가면 되는데 날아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좋은 좋은 챔피언들이 너무 많아요.
기본 이속도 펌핑이 정말 엄청나게 되는데 궁극기
네.
네.
썼을 때 이속 증가 생각해보면 징크스는 진짜 절대 못 살 것 같고 다른 챔피언들이 해줘야
맞아요. 어?
아, 위술사의 벽 치면서
되는데 예,
노려보는 거죠.
네.
네.
간다.
자, 뒤쪽에 있었던 보니 아, 사방에서 싸는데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너네 너네가 싸움을 걸어?
사방에서 싸는데요. 소보루까지 안쪽 회전격 들어갑니다.
우리 싸움이 더 좋다? 어, 이거
오, 예, 이거
뒤쪽에 있었던
어바웃 점멸 빠졌어. 어바웃 점멸 빠졌어요.
이것도 예
점멸까지
어바웃
나름 잘 가르면서
들어가면서
점멸 빠졌어요.
잘,
소보루가
와!
와, 역시 역시
상류 마법공학 새우 도착
그죠? 이게 조합의 힘이거든요.
예, 이게 그렇죠.
꽂아줍니다.
이게 진짜 조합의 파괴력입니다.
네.
케미씨 하나 남았거든요. 남궁까지 케미씨까지 마무리.
너네 꽝 붙으면 어떻게 할 건데 우리한테.
열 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네.
네.
사방에서 덮치면 <laughs> 살 수가 없어요.
<laughs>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징크스도.
그러니까요. 이거 뭐 마크 해줄 수 있는 챔피언도 없고요.
이 한타 파괴력 자체가 다른데요.
어?
와,
아, 막기가 좀 힘들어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게임
그렇죠.
네.
끝나가는 것 같죠?
이게 조금 격하게 말씀드리면 조합발이죠.
어.
네.
예, 조합의 힘이죠.
네.
솔직히 플레이가 안 좋은 부분이 있었지만 어 이거 조합
음.
음.
잘 짠 것도 실력이죠. 이거 예, 이대로 끝내나요?
그러니까요.
룰루, 너는 우리의 대상이 아니다.
끝내나요? 야,
쌍둥이 포탑 하나, 쌍둥이 포탑 둘, 남아있었던 넥서스까지, 넥서스까지 이렇게 파괴됩니다.
끝나는 것 같죠?
지지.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였습니다.
와우.
와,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
네.
그러니까 분명 이 조합의 강점을 본인들이 더 잘 알고 있을 텐데 <laughs> 초중반이 조금 헤매는 것 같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다소 의아한 전술도 나오고 아쉬운 플레이도 있었어요. 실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역시 수도 없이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제일 중요한 건 한타 아닙니까? <laughs>
한타죠.
네.
한타 파괴력이 어마무시한 조합이었고 저런 플레이를 보여주기 시작하면 게임이 되게 쉬워지는 상황이었는데
네.
음.
그걸 어느 순간부터는 계속 보여줬습니다.
어.
연달아 보여줬다는 게 중요해요. 연타를 날렸다.
그러니까 두 방 딱
그렇습니다.
네, 상대가 그냥 케이오.
때렸는데 바로 그냥 케이오. 네.
어? 내 펀치가 이렇게 셌나? 원래 그렇게 셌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조합 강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런 과정에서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가 조금 뭔가 우리 팀의 조합을 잘 살, 못 살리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젠지가 어 이게 징크스 룰루 이대로 후반 가면은 캐리할 수 있긴 한데
네.
네.
그 도중에 카운터 펀치 진짜 제대로 날렸습니다.
네.
와, 데이스타 부활!
네. 또 다시.
아니 진짜 오, 오늘 경기 있기 전까지 데이스타가 너무 어, 제 기량이 안 나오는 게 비엔케이 피엑스유스의 침체 원인 중 하나다라고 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음. 잘 안 보였어요. 네.
음.
근데 오늘 경기에서 오로라도 그렇고 아리도 그렇고 이렇게 피오지도 연달아 받으면서 오늘 좀 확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일 세트 아지르를 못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폼이 되게 좋은 선수인 것 같고요.
네.
네.
또 이 데이스타 선수 위주로 마- 만약 조합을 짠다면은 그래도 비엔케이 피어엑스 유스가 다음 판도 뭔가 가져갈 수
음.
음.
있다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폼이에요.
네.